안녕하세요. 오늘은 적정 레벨 몬스터를 딱 4만 마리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생각만 해도 어질어질하네요. 킬 카운트는 노련한 사냥꾼 훈장 퀘스트를 이용할 거고요. 왼쪽 하단에 요렇게 배치하면 깔끔하겠죠. 사냥터는 아르카나 동굴 아랫길 국룰이죠. 예, 코어 gemstone도 먹고 엘리트 보스도 잡았어요. 자, 1만 마리 사냥했고요. 코어 gemstone은 하나밖에 먹지 못했네요. 2만 마리를 사냥했습니다. 코어 gemstone을 3개나 먹었네요. 자, 사냥을 하다 보면은 장비 아이템을 많이 먹어요. 예, Enemy Chaser 시간이에요.
Enemy Chaser.
어느새 3만 마리를 사냥했네요. 코어 gemstone은 총 9개를 먹었습니다. 이어서 가보도록 하죠. 엘리트 보스 잡고 앙순백기 해주고 코어 잼미니 스톤도 먹어줍니다. 드디어 우리가 목표로 했던 4만 마리를 채웠습니다. 이제 획득한 아이템을 경매장에 올려보죠. 자, 오늘 총 획득 메소는 2억 3,300만 메소입니다. 우리가 이제 4만 마리를 잡았는데 코어 gemstone을 11개 먹었어요. 대충 3,500마리당 1개꼴로 먹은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